무게만 살짝 실어주고 우측 어깨 떨구면서 쟁반 들어 올린 다음에 팔꿈치 붙이고요. 오른팔 뻗어서 바깥쪽으로 치는 겁니다. 어깨 딱 올리고 무게 들어가면서 팔꿈치 붙이고 왼팔 내리고 오른팔 뻗어서 스윙하세요. 어깨 딱 올린 다음에 무게만 들어가고요. 우측 어깨 딱 올린 다음에 팔꿈치 붙이고 오른팔 뻗어서 왼팔 들어 올리고 왼팔 내리면서 오른손 밀면서 가슴 뒤에서 쟁반은 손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어깨에서 항상 올린다. 쟁반 들어 올리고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목을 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진정 운동이니까 이런 식으로 넘기듯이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오른팔 뻗어서 그립 일로 오게끔 빗장이 쓸게끔 무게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오른팔 뻗으세요. 그리고 우측 어깨 딱 올린 다음에 항상 어깨 내리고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오른팔을 뻗어서 치는 겁니다. 오른팔을 간단하게 뻗어보세요. 오른팔을 뻗어서 어깨는 기울고요. 힘 빼고 항상 어깨 딱 올리고요. 우측에 딱 올린 다음에 어깨 내리세요. 우측 어깨만 떨고도요. One plane 칠 수 있습니다. One plane 칠 수 있으니까 우측 어깨만 떨구면서 팔꿈치를 붙이게 해주고 이렇게요. 왼팔 내리면서 다시 오른팔을 뻗어서 오른팔을 우측 어깨 내리고 팔꿈치 붙이면서 왼팔 내리고 오른팔 뻗어서 다시 한번 뻗어서 치세요. 네. 우측 어깨만 기울어서 무게만 두고 무게만 들어가면서 우측 어깨 내리세요. 항상 내리고 오른팔 뻗어서 뻗어주고 왼팔은 내려주고 오른팔은 뻗어주고 우측 어깨 내리고 팔꿈치 붙이고 왼팔 내리면서 오른팔 뻗어서 우측 어깨만 오른팔 안쪽 내려도요. 척추 쥐어주면서 뒤에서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어깨를 떨궈 주세요. 우측 어깨 떨구면서 치는 거거든요. 떨궈 주면서 오른팔을 뻗어서 우측 어깨만 떨궈줘도, 우측 어깨만 기울어도 one plane 칠 수 있습니다. 무게 실리게 되고 자연스럽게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칠 수 있으니까 오른팔만 뻗어서 왼팔 내리면서 오른팔 뻗어서 그리고 기우세요. 우측 어깨를 기울면서 우측 어깨를 기울게 해주고 뒤에서 오른팔을 뻗어서 가슴 뒤에 두고 우측 어깨 내리고 오른팔 뻗어서 왼팔 내리면서 오른 뻗어서 스윙하세요. 힘 빼고 치는 겁니다. 어깨, 우측 어깨는 항상 떨궈 주세요. 우측 어깨는 항상 떨구면서 어깨 기울고 그다음에 오른팔을 뻗어서 치는 거거든요. 우측 어깨는 항상 어깨 내리고 우측 어깨 내리면서 오른팔 뻗어서 우측 어깨만 살짝 오른팔 안쪽으로 내려오잖아요. 내려오시면 one plane 칠 수 있습니다. 항상 우측 어깨 떨구면서 왼팔 내리면서 오른팔 뻗으면서 오른팔 뻗으면서 그립 다시 일로 오게끔 무게만 두고 어깨 내리면서 쳐보시면 자연스럽게 바깥쪽으로 뻗을 수 있습니다. 던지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측 어깨만 떨구는 겁니다. 항상, 항상 떨구면서 치면 잘 맞아요. 우측 어깨 떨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바깥쪽 팔 뻗어서 오른팔 뻗어서 우측 어깨만 떨궈줘도 기울면서 칠 수 있으니까요.